<clears throat> 어디 불편하세요?
아니요. 데이트는 처음이라서.
두 번째잖아요, 데이트.
아, 나 진짜. 이게 진짜 씨. 야, 왜 도망가? 어? 야, 왜 도망가? 어? 나 또라이야? 따라와. 야, 왜 도망가는데? 어?
아, 그래갖고 살짝 치셨다고?
연인 사이에 살짝 다툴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그새 다른 남자를. 그래서 제가 언성이 살짝 올라갔습니다. 이게 다 제가 살짝 부족해서 그래요.
현재까지의 진술을 종합해보면 여기 고소인은 지난 이 년간의 폭행을 호소하고 있으며 진술의 일관성으로 보아 피고소인의 데이트 폭행에 대한 혐의는 명백하다 볼 수 있습니다.
데이트 폭행이라뇨. 이건 그냥 부부싸움.
또한 고소인과 피고소인 사이에 혼인신고 사실은 물론 서로를 부부로 인정하거나 사실혼 관계도 존재하지 않는 혼인관계 주장은 법적 근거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암튼 저희랑 함께 가서 지문 조회를 할
지문 싫습니다. 폭행 현행범 그냥 체포하세요.
결정을 내리시죠, 두 분.
난 괜찮은데. 그 인간 왜 합의해줬어요? 깜빵에서 몇 년씩 썩어야 돼요, 그런 인간은.
아, 공기 좋다. 아,
미안해요, 동희 씨. 괜히 나 때문에. 그냥 지금이라도 가서.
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아요, 그놈. 건드리면 평생 쫓아다닐 거예요. 이거 경희한텐 비밀이에요.
그렇군요. 데이트. 요리를 잘해요. 중식, 한식, 양식을 다 잘해요. 그리고 어려운 말들이 막 나와요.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말들이. 면허증도 없는데 운전을 잘할 것 같은 느낌도. 어, 내가 택시를 몰았었나 하는 생각이 막 들고.
잘은 모르겠지만 되게 열심히 사셨던 분 같아요.
두려워요. 내가 누군지. 기억나는 것도 전혀 연관성도 맥락도 없고.
뭐 그래도 조금은 밝혀졌잖아요. 요리 잘하고 박식한 택시 드라이버.
아, 동희 씨 말 들으니까 제가 진짜 좋은 사람 같네요.
어떤 여자, 어떤 여자 모습이 가끔 막 떠올라요.
부인?
아니요? 그거는 아니요? 부부싸움하고 가출했나?